이월 십일 목요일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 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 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 이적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표적을 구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표적을 자꾸 구하는데 이미 예수님은 넘치도록 많은 기적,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또 다른 표적만을 구하는 그들을 향하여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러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삼십 절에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된과 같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머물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인자도 이 세대에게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메시아 되심의 결정적 표정을, 표적을 보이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악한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삼십일 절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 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왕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면 스바 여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무려 약 이천 킬로미터를 이동해서 솔로몬의 지혜로운 교훈을 듣고 감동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보다 더 큰 예수님의 교훈을 듣지 아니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아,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또 하나 삼십이 절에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나는 건성건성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다 회개를 했거든요. 그런데 요나보다 더 큰 예수님이 말씀을 전해도 종교 지도자들, 당시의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들이 솔로몬보다 더 큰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시는 교훈을 귀하게 여기고 잘 받아들여라 라는 말이고요. 요나보다 더 큰 이가 하늘의 복음에 대해서 선포할 때에 니느웨 사람들보다 더 회개할 것에 대해서 교훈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자신을 좀 잘 들여다볼 수 있도록 귀한 교훈을 이어서 베풀어주고 계시는데요. 어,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들에게 등불처럼 밝게 비추는 표적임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왜 자꾸 표적을 구하는가? 그것은 그들 안에 있는 불신앙, 편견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이다 라는 것을 삼십사 절 이하에 잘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삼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무슨 말이냐면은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라. 눈은 몸을 섬기기 위하여 빛을 포착하는 기관입니다. 빛이 비치면 사람들은 눈으로 그 빛을 최대한 이용하여 사물과 현상의 실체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눈에 이상이 있다면 파악이 어렵거나 그 파악 자체 외부의 실체를 알게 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 몸도 성하지가 못합니다.
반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움에 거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라는 말씀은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들의 지각과 이성과 영적 감각이 잘못되어 있지 아니한가를 살펴보고 스스로 경계하라고 촉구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두움으로 참된 진리를 잘 파악하지 못하고 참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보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기 때문에 너희들 안에 있는 지각과 이성과 영적 감각이 잘못되어 있는데 그것을 너희들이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삼십오 절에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을 것인데, 안타까운 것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은 온몸과 마음이 흑암에 휩싸여 있어서 항상 어두운 가운데 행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자꾸 또 다른 표적, 또 다른 어떤 강력한 어떤 기적을 자꾸 구하는데 이미 그것은 넘치도록 베풀어 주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너희 안에 눈이 가려져 있는 것, 이것이 잘못된 것이다. 이것을 잘 파악하고 돌이켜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교훈을 베풀어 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어느 순간 자꾸 어떤 표적, 강력한 어떤 사건, 그런 것들을 자꾸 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스바 여왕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무려 약 이천 킬로미터를 이동했잖아요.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강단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의 놀라운 교훈들이 선포되어지고 있는데 그 교훈을 잘 받아들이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 스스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 말씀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 갈 것인가 라는 것을 고민을 해야 되지, 이런 부분은 생각하지 않고 어떤 놀라운 기적, 표적을 자꾸 갈망하고 마치 강력한 어떤 일이 있어야지만 영적으로 더 탁월한 삶을 사는 것처럼 잘못된 착각 속에 빠질 때가 있는데 기본부터 바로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잘못된 것에 가리워지지 않도록, 그래서 참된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의 진리를 잘 발견하지 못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어리석은 길을 걷지 않고 반드시 돌이킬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고 결단하고 결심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요. 이후로 어떤 말씀을 듣든 믿음으로 반응하고 또 회개하고 정말 말씀에 순종하는 그와 같은 복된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세대의 그 악한 모습 그대로 우리 또한 어떤 더 큰 기적, 어떤 눈에 띄는 강력한 표적만을 자꾸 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베풀어 주신 교훈을 사모함으로 듣고 또 말씀을 들을 때에 회개하는 믿음의 반응을 보일 수 있는 그 기본부터 바로 세워나갈 수 있는 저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어떠한 이유에서든 저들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참된 진리를 이와 같이 계속해서 깨우쳐 눈을 밝혀나갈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